생각하고 PM을 시작한 거예요. 맨 처음에는 이렇게 많이 안 먹었어요. 한 군데 먹어보니까 또 괜찮아지고 저 손가락이 이렇게 다 구부러졌어요.
아,
오.
열 손가락이 다.
아.
그래서 마지막에 너무 아파서 일을 2시간씩, 2시간, 3시간 이렇게 그렇게 하면서 이제 일주일에 한 2번씩 쉬면서 이렇게 지금 일을 하고 있다가 이제 도저히 안 되니까 저 혼자 못하니까 우리 딸이 지금 같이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저는 이제 일주일에 한 5일만 일을 하는데 저는 뭐 이거 책으로 내도 진짜 한 권을 낼 정도 너무 아팠으니까.
음.
하여튼 발가락서부터 머리 끝까지 발가락도 막 이렇게 그 무좀 파고 들어가면서 아팠는데 지금 예쁘게 나오고 있어요, 발가락이.
아.
그래서 저는 손이 이게 빨개가지고 이 곪아가지고 이렇게 찌르면 이게 고름이 쭉쭉 나올 정도로.
어머.
근데 병원에서는 약이 없는 거, 진통제밖에.
음.
<laughs> 선생님이 이 무릎이 아프면 무릎을 이렇게 바꿀 수 있대요. 500 주면. 근데 손가락은 바꿀 수가 없다는 거예요.
음. 음.
근데 이 미용이 손가락으로 해야 되는 거잖아요.
그렇지.
그러니까 손가락 망가져, 이 망가져, 화장실 못 가니까 방광 망가져, 장 망가져, 신장 안 좋아.
아이고.
그 동맥경화, 고혈압, 약을 한 8가지를 주는데 그 약만 먹으면 제가 일어나지를 못하는 거예요. 취해가지고.
음.
그래서 결국에는 약을 다 끊었어요. 골다공 주사 약까지, 비타민 D 주사까지 다 끊고 이거 하나하나 먹어서 지금 먹다 보니까 이제 60 얼마씩 <laughs> 먹는 거예요.
음.
근데 지금 먹다 보니까 약은 지금 다 안 먹고요. 지금 거의 90, 한 8%는 제가 살아났어요.
음.
제가 몇 년 만에 이렇게 밖에 돌아다니는 건 처음이에요. 밖에 나오지 못했어요. 기운이 없어가지고. 이제 내가 먹고 살아야 되니까 일은 조금씩 하지만 나와서 이렇게 뭐 대중교통 타고 다니면 피곤해갖고 한 며칠씩 누워 있어야 되거든요. 그 정도로 제가 많이 그랬는데 지금은 이제 뭐 운동도 뭐 헬스 가면 3시간씩 하고 지금은 다 해요.
몇 개월 드셨어요?
지금 6월 중순부터 먹었어요.
네?
우와.
음.
지금 설사를 장이 마지막 망가지니까 장이 설사를 6개월 하는데 항생제를 한 달을 먹였어요, 의사가.
얼마 안 됐어, 뭔지.
근데 의사가 더 이상 자기 줄 수 없대요. 항생제는 너무 이렇게 오래 처방 안 된다 그러더라고요. 내성이 생겨갖고. 근데 그 NK 검사라고 있어요. 면역. 그걸 했는데 암 환자가 200이 나오는데 저는 40 나왔어요.
아이고야.
근데 제가 이제 마지막엔 입원을 하라는데 입원은 해도 별거 없어요. 그럼 뭐 가서 그냥 영양 그 주사 맞고 이러는 건데 별거 없고 저는 집을 떠나면 잠을 못 자요. 저는 불면증으로 한 거의 20년 고생하고 있었거든요.
음.
잠을 못 자는 거예요, 밤에.
세상에.
그러니까 면역은 점점 떨어지겠죠?
어.
근데 지금은 이제 12시 자면 아침 8시까지 자는 거예요.
우와.
6시 일어나서 운동을 가야 되는데 8시까지 자다 운동 아예 못 하는 거예요, 지금은.
아, 진짜 좋으시네.
요즘은 충분히 자요. 근데 맨 처음엔 저도 이거 이제 이렇게 먹었는데 다 먹었는데 잠이 안 오더라고. 한 3개월은 잠 안 왔어요. 이거 먹고.
어,
아, 왜 잠이 온다는데 왜 잠이 안 오지? 미치겠는 거예요.
네, 산소가.
그래서 이제 이거 제품에 이제 그걸 보고 그래 더 먹어보자 그래서 먹었는데 지금 너무 자는 거예요 또.
<laughs> 간도 때문에.
지금 화장실 가고 싶어서 일어나야 되는 거예요. 그 정도로 저는 지금 많이 좋아져서 저는 저희 집 고객님들이 이제 저는 이렇게 신뢰를 좀 많이 이렇게 제가 필요 없는 말을 잘 안 하는 편인데 고객님들이 물어봐요. 네 목소리가 달라졌고 네가 달라졌다. 그리고 매일 손을 감출 수 없잖아요. 일을 해야 되니까 보이잖아요. 손이 빨간 게 없어졌네. 어머 고름도 없어졌네. 이게 짜면은 여기 말개가지고 툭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.
아이고.
그 고통은 저는 아기를 낳아도 아프단 말 하나도 안 하고 낳는데 아기를 20명을 한 번에 낳는 그 고통?
아, 호전 현상은 없었나요?
너무 아픈 거예요.
그 호전 현상이 되게 세게 왔을 텐데.
표전현상 전 설사도 왔었고 장이 안 좋았으니까 그 다음에 미식미식 하면서 입덧하듯이 그리고 맨 처음엔 속이 쓰리면서 소화가 안 됐어요.
손가락.
그래서 위장이 많이 안 좋았어요. 12장 궤양이었으니까. 이가 다 파여나와서 이렇게 논두렁처럼 막 뭉글뭉글하게 되더라고요. 이게 보니까. 그래서 지난번에 가가지고 찍어봤어요. 내시경. 너무 깨끗이 아문 거예요. 그리고 무릎도 가서 찍어봤어요.
대박. 방언이 터지시겠네, 방언이.
근데 이 무릎도 너무 깨끗해진 거예요. 제가 퇴행성 관절 심했거든요.
세상에 뭐 이런 일이 다 있어?
그래서 지난번에 이 여기 고관절 이쪽에도 안 좋고 여기 대퇴부가 안 좋아서 7개월을 의사를 선생님을 기다렸다 가갖고 봤는데 의사 선생님 더 이상 다 고칠 수 없대요. 명의 서울대 명인데. 왜 고칠 수 없냐 했더니 변명이 안 나온다는 거예요.
아,
근데 이게 이제 다른 데 아픈 거 여기까지는 알겠는데 이 양쪽 고관절이 아프니까 걷지를 못하는 거예요.
그렇지.
제가 운동을 좋아해갖고 필라테스 150 얼마 주고 끊어놨는데 이게 벌어져야 하지 안 되는 거예요. 이게. 너무너무 하고 싶은데 이게 벌어지질 않는 거예요. 이게 왜냐면 이게 앞바다리, 첫째 고관절은 앞바다리가 안 되고 이게 벌리지가 않아요.
안 되네.
안 돼요, 안 돼.
어, 어.
그래갖고 너무너무 이제 10% 손해를 보고 해약했어요. 그래갖고 이제 이거를 계속 먹었는데 웬걸? 지금은 앞바다리도 되고요. 무릎 안 굽힐 수도 있고 이거 안 아파요.
음, 음. 와, 대박.
저는 그래서 진짜 이거 자랑하라 그러면 24시간도 할 수 있어요.
어.